내 이름은 이민가. 내일은 우리 가족이 미국으로 이민을 가는 날이야. 그리고 여기는 내 가장 친한 친구 노예라고 해.
민가야, 내일 너희 가족들 다 미국으로 이민 간다면서? 짐은 다 쌌어?
짐? 아직 안 쌌어. 가족들이 나를 데려갈지 잘 모르겠거든.
가족들이 다 같이 가는데 너를 왜 안 데리고 가?
글쎄, 부모님이 나를 안 데리고 갈 수도 있지 않을까?
부모님이 너를 안 데리고 가신다고 했어?
같이 가자고 하셨어.
아니, 같이 가자고 하셨는데 뭐가 걱정이야?
그냥 혹시 안 데려가실 수도 있잖아.
으아! 그냥 짐 싸!
이민가는 자신의 가족이 다 같이 미국으로 이민을 갈 예정임에도 자신이 같이 갈 수 있을지를 걱정한 나머지 아무런 준비도 하지 못했네요. 예수는 부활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를 믿는 우리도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. 이 땅에서의 우리 삶은 부활 이후의 삶을 준비하는 기회입니다. 당신은 부활 이후의 삶을 준비하고 있나요? 당신에게서 부활을 믿는 사람의 행실이 나타나고 있나요?